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소개해드릴 앱테크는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되어 지금까지 다운로드 수만 오십만 회 이상을 기록하며 많은 분들이 활발하게 이용 중인 캐시상사입니다. 이 앱은 마치 게임처럼 회사 생활을 하면서 돈도 모을 수 있는 앱테크예요. 개발사는 씨오엠유피라는 곳인데 팔 년 동안 리워드 앱을 운영해온 경험이 있어서 안정성 면에서도 꽤 믿을 만한 것 같아요. 앱에 들어가 보면 내가 직접 부캐를 만들어 가상의 회사에서 일을 시작하는데요. 이 부캐가 자동으로 일을 하고 그 실적을 정산하면 캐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쉽게 말하면 방치형 게임 플러스 앱테크 조합이라고 보시면 돼요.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가능하고 구글 계정으로 간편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캐릭터를 선택하고 닉네임을 입력하면 준비는 끝. 캐시워크에서는 어떻게 포인트를 모을 수 있을까요? 첫 번째는 토크박스입니다. 메인 화면 왼쪽 상단에 도착한 토크박스를 눌러보면 A랑 B 중에서 하나 선택하는 식이에요. 정답 고르면 캐시를 받을 수 있고 금액은 랜덤으로 나와요. 직급에 맞춰 적절한 답을 고르면 되는데 질문이 진짜 직장에서 들을 법한 거라 웃겼어요. 두 번째는 드링크 능률 시스템 이용하기입니다. 화면 왼쪽에 박카스 음료 아이콘을 누르면 획득 가능해요. 이걸 열 개 모아서 능률 부스터를 쓰면 한 시간 동안 능률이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. 물론 광고를 봐도 같은 효과가 있고요. 세 번째는 출근 도장 상품 확인 미션하기입니다. 매일 출근 체크 광고만 봐도 캐시 적립되고 쿠팡 상품 확인하기 같은 미션에서도 보상이 들어와요. 랜덤으로 삼백 캐시에서 오만 캐시까지 나옵니다. 네 번째는 사내 편의점 골프 게임입니다. 사내 편의점에서는 뽑기권으로 베라치킨, 스벅, 네이버페이, 토크박스 능률 실적을 무료로 뽑을 수 있고 골프 게임 같은 것도 있어요. 광고만 보면 무료 뽑기권이나 샷 기회가 생기고 여기서도 보상으로 캐시를 챙길 수 있습니다. 단 골프 게임은 과장부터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. 다섯 번째는 승진 랭킹 시스템입니다. 캐릭터가 일을 하면서 경험치를 쌓으면 승진도 할 수 있는데요. 승진하면 능률이 더 올라가서 캐시를 더 빨리 모을 수 있어요. 또 일 일 랭킹 상위 백 명은 보너스 캐시도 받습니다. 그럼 이렇게 모은 캐시는 어디서 쓸 수 있을까요? 오른쪽 상단을 눌러 상점에서 교환할 수 있습니다. 지에스이십오, 교촌, 네이버페이, 다이소, 맘스터치 등등 다양한 상품으로 교환 가능합니다. 비율은 대략 일 원 천백 캐시로 예를 들어 네이버페이 오천 원 받으려면 오백오십만 캐시가 필요해요. 많은 돈을 모으기는 어려울 것 같고 그냥 소소하게 치킨이나 편의점 상품권 정도 받자 생각하면 좋을 것 같네요. 제가 생각한 캐시상사의 장점은 방치형이라 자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신경 안 써도 된다는 점, 게임처럼 재미 요소가 많아 질리지 않고 꾸준하게 할 수 있다는 점, 네이버페이, 기프티콘 등 실사용처가 확실하다는 점인 것 같고 단점으로는 실제 현금으로 환산하면 적립 속도가 느리다는 점, 광고 시청 요소가 많아서 광고 보는 걸 귀찮아하면 오래 이용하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정리하자면 캐시상사는 큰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 출근 도장 찍듯이 출근 체크하면서 소소하게 즐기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래 댓글에 다운로드 링크 남겨두겠습니다. 추천인 오천만을 입력하면 능률 백 퍼센트 삼십 일 이용권을 받을 수 있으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추천인 입력하시고 능률 부스터 달고 빠르게 캐시 모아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쉽고 유용한 앱테크 정보로 찾아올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